시련 보상 6 divine 슛! 이야. 내가 이 맛에 한다니까? 어? 이야. 이번 영상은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 태그 보시면 프로핏 에너지 드링크가 태그되어 있습니다. 눌러서 구매하시면은 정말 감사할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HAKGU입니다. 사실 currency가 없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중재자 런이나 영토런 이런 컨텐츠들은 아무래도 스펙이 좀 갖춰져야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펙이 모자라서 이제 currency 수급이 힘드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파밍법을 하나 소개해볼까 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오늘 영상 중간에 광고가 있으니 좀 양해 바랍니다. 제 첫 광고거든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 바로 새겨진 결전입니다. 사실 방송을 하면서 제가 이 컨텐츠를 되게 많이 진행을 했는데 이 새겨진 결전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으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POE2에는 시련이라는 컨텐츠가 두 개 있습니다. 바로 세케마의 시련 그리고 혼돈의 시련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세케마의 시련 역시도 안정적으로 currency를 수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케마의 시련 자체가 약간 잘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컨텐츠 바로 새겨진 결전입니다. 이 새겨진 결전은 여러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무런 효과도 없는 그냥 결전, 타락한 효과가 있는 타락한 결전이 있습니다. 이 타락한 결전을 잘 보시면 클리어를 할 때 투입한 currency의 2배를 주는 결전입니다. 보시면 뭐 카오스 오브 이렇게 돼 있죠. 카오스 오브뿐만 아니라 신성한 오브 3개까지 소모하면은 완료시 2배를 주는 이런 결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전들이 오늘 소개할 컨텐츠의 제일 중요한 신성한 오브 결전 그리고 카오스 오브 결전입니다. 사실 이 타락한 결전에는 뭐 신성한 오브나 카오스 오브 제외한 방어구 장인의 고철, 뭐 Exalted Orb 여러가지 currency가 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결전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함이기 때문에 신성한 오브 결전이나 카오스 오브 결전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우선 이 컨텐츠를 통해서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제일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1시간에 3바퀴를 돈다고 가정하면 최소한 1.5 divine을 먹었습니다. 운 좋으면 더 먹을 수 있는데요. 제가 방송에서 진행을 해봤는데 뭐 방송에서 멘트까지 치고 여러가지 하다 보면은 1시간에 평균 3바퀴에서 4바퀴 돌 수 있었습니다. 이 3바퀴에서 4바퀴를 돈 결과 아무리 운이 안 좋아도 최소한 1.5 divine, 1 divine 이상은 꼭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운이 좀 좋아서 영혼핵이 좀 잘 나오면은 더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운이 제일 좋았을 때는 3바퀴에서 5 divine을 먹었는데요. 이때는 정말 운이 좋긴 했습니다. 어? 완벽한 jewel orb? 하느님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티카바의 영혼의 신성한 오브 3개를 넣고 2개를 3개를 넣고 왔기 때문에 딱 가면은 그치! 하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1시간에 1 divine 이상은 꾸준히 벌 수 있습니다. 정말 운이 좋다면 결전의 대가한테 치장한 자라는 주어를 먹을 수 있는데요. 이 치장한 자라는 다이아몬드는 미확인 기준 최소 11 divine 정도 합니다. 만약에 90% 이상이 떴다고 가정하면 최소 한 39에서 40 divine 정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결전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벌 수 있을까요? 우선 실현 보상으로 투자한 currency의 2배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10 카오스 오브나 3 신성한 오브를 넣는다면 그만큼 이득이겠죠. 다음은 영혼핵이 있습니다. 영혼핵이 이 결전에서 4라운드, 7라운드, 10라운드에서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 중에서 티카바의 영혼핵은 평균 126핵짜리에 육박하는데요. 1 divine이 137핵짜리인 걸 감안한다면 거의 1 divine에 육박하는 아주 달달한 영혼핵입니다. 참고로 직환이나 타카티 같은 영혼핵은 각각 22핵짤, 11핵짤, 아제카파는 28핵짤 이렇게 나뉘어서 제일 저렴한 영혼핵들은 보통 4에서 5핵짤 합니다. 보시면 5핵짤 정도 하죠. 나머지 영혼핵들은 대부분 다 5핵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혼핵들이 각각 5핵짜리인 이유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똑같은 영혼핵을 3개를 재련 작업대에서 재련을 하면은 랜덤으로 이렇게 다른 영혼핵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렴한 영혼핵 3개를 넣어서 이 재련에 넣으면 비싼 영혼핵을 먹으면 되겠죠. 이런 거 있죠. 뭐 시타카로틀 뭐 3개를 넣어가지고 조합을 해요. 그러면 어? 아즈카파? 그리고 이 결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명이라는 조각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결전에서 10라운드 보스를 잡으면 조각이라는 아이템이 떨어지는데요. 여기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치명적인 운명이라는 조각은 대략 15핵짤 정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조각들은 4핵짤, 8핵짤 이 조각들을 통해서 시련의 대가를 잡을 수 있습니다. 시련의 대가를 잡으면 이렇게 5개의 아이템을 주는데요. 우리가 치장한 자라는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이 주어를 제외한 이 4개의 아이템은 사실 쓸모가 없고 이 치장한 자라는 아이템이 되게 좋습니다. 왜냐면 타락한 마법 주어를 장착을 했을 때 그 효과를 최대 100%까지 늘려주기 때문에 이 치장한 자라는 아이템이 되게, 되게 비싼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운명 조각들을 통해서 결전의 대가를 잡는 게 치장한 자를 먹으러 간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컨텐츠를 좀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까요? 우선 가능하다면 결전은 80레벨 이상 결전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마법 아이템 결전은 지금처럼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마지막에 시련의 대가를 잡으면 마법 결전 아이템을 떨구는데요.
지금 화면에 있는 일반 결전 아이템은 사실상 가도 그렇게 영양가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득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마법으로 타락된 결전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신성한 오브 결전과 카오스 오브 결전 같은 경우는 뭐 15액짤, 20액짤에 10 카오스 오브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시면 1 카오스 오브당 5액짤 정도 하는 걸 이제 감안한다면 대략 3 카오스 오브로 10 카오스를 얻는 거겠죠. 그래서 7 카오스 오브 이득입니다. 뭐 실제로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보면 구매가 되겠죠. 방금처럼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방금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되겠죠. 이제 본인한테 맞는 전미어를 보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방금 제가 이거를 구매했어요. 이 7 카오스 오브짜리를 구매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득을 보시려면 7 카오스 오브 이하 아이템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8 카오스 오브부터는 약간 흑자를 보기 좀 어려운, 약간 마진을 남기기가 어려워서 이득을 보기 위해선 싸면 쌀수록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15액짜리나 20액짜리 사면은 카오스 오브 한 개당 5액짜리니까 대략 그래서 30액짜리 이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신성한 오브 3개까지 소모해서 2배를 주는 거는 3divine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divine짜리를 구매하셔야 1divine이라도 이득을 보겠죠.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신성한 오브 3개를 주는 결전은 2divine 이하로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진행하는 결전의 난이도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보통 결전은 총 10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10라운드가 모두 진행이 되었을 때 마지막에 보상을 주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새겨진 결전의 난이도는 대략 13에서 14tier 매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평소에 도는 15tier 매핑의 보스가 200만에서 300만인데요. 시련의 대가를 포함한 보스의 체력이 대략 200만에서 300만이라 아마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결전을 하면 아무래도 반복적인 파밍을 진행하는 컨텐츠인 만큼 지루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꿀팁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준비하시고 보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시영의 에너지 드링크와 함께한다면 더 재밌는 결전이 되겠죠. 이시영의 프로핏을 먹으면서 뭔가 득템도 잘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방금 멘트는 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실제로 잘 먹긴 했어요. 이건 리얼이에요. 실제로 제가 이시영의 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면서 직접 방송도 진행을 해보고 실제로 해봤는데요. 총 2번 정도 진행을 해봤습니다. 진행을 하면서 티카바의 영혼액이 잘 나오면 뭐 1시간에서 1시간 20분 동안 5에서 6divine까지 먹은 적이 있었고, 아무런 영혼액도 안 뜨고 대박이 뜨지 않았을 때 평균 4바퀴 기준 1divine 60액짤 정도 이득을 봤습니다. 대략 1.5divine 정도 되겠죠. 제 생각인데 아마도 난이도 대비해서 제일 저점이 높은 currency 수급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좀 컨텐츠를 해봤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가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 패치가 너무 구리게 돼서 다들 힘드실 텐데 다들 재밌게 끝까지 즐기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HAKGU였습니다. 더 좋은 패스오브엑자일 컨텐츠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이시영의 프로핏과 함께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HAKGU였습니다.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뭐하니?
어?
왜? 기스 날 것 같아. 완전 맛있는데?
괜찮지?
레모네이드.
그래, 레모네이드다. 아, 이게 진짜 광고 아니야. 진짜 괜찮다니까?
그니까 내 상큼한 거 먹고 싶다고 할 때 먹으면 될 것 같아. 너 먹지 마. 너 베리류 먹어.